이천이십오 년 노인복지 확대 공략.
어르신들을 위한 혜택은 있나요?
기초연금을 월 최대 사십만 원까지 인상하고요.
사십만 원이요?
네, 그리고 부부가 함께 받는다고 하던 감액제도, 이것도 폐지하는 안이 있고요. 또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 이 연금 받기 전 좀 애매한 시기잖아요.
아, 네네.
이분들을 위한 장년수당 신설 계획도 있습니다. 단순히 용돈 수준을 넘어서 소득 보존을 좀 강화하려는 거죠.
일자리나 건강 관련 지원도 당연히 있겠죠?
물론입니다. 어르신 일자리를 백사십만 개까지 늘린다고 하는데요.
백사십만 개요? 와.
네, 근데 이게 그냥 단순 노동뿐만 아니라 디지털 교육 강사나 지역사회 돌봄 서비스 같은 새로운 유형의 일자리도 포함되는 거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공공요양시설 늘리고 경로당에서 주 오 일 무료 점심 식사 제공하는 방안, 이런 것들은 어르신들 건강 유지나 사회활동 참여 기회를 넓히는 아주 직접적인 혜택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복지 정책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